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김태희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올해의 마지막 프로모션 소식입니다. 바로 BMW 12월 프로모션 알려드릴 건데요. 사실상 11월 할인율과 별다른 차이는 없겠지만 재고 현황에서는 많은 차이가 있겠죠. 많은 분들이 연말 할인을 노리시고 12월에는 특히 많은 차량을 구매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수요가 몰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인기 차종의 물량은 동이 나고 프로모션이 좋은 차량이라면 동이 나는 속도는 더 하겠죠. 따라서 원하시는 컬러와 옵션, 차량 직접 대리점에 방문하셔서 기존의 구매 방식으로 인디오더를 넣게 되면 당연히 긴 출고 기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발주 재고로 빠른 출고를 받을 수 있는 리스와 장기 렌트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점 반드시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장은 BMW의 컴팩트 모델들입니다. 1 시리즈와 2 시리즈, 그랑쿠페, 액티브 투어러 모델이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국내에서는 해치백 모델들이 비주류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용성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차량인데요. 뛰어난 연비와 넓은 실내 적재 공간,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주부분들에게 많은 선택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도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경우에는 26%를 넘는 상당한 할인율입니다. 다음 장은 중준형 세단 3 시리즈인데요. 5 시리즈는 금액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한 단계 눈을 낮춰주시는 모델이죠. 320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 그리고 투어링 모델까지 14%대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3GT 역시 빠질 수 없겠는데요. GT는 그란 투리스모라는 뜻으로 장거리 여행에 특화된 차량을 말하는 건데요. 그만큼 뛰어난 실내 공간과 안정적인 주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 23%가 넘는 할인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BM사의 베스트 셀링카죠. 5 시리즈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LCI 되어서 더욱 날렵해진 외관으로 화제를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520i와 기존 520d에서 이름이 바뀐 523d 모델은 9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 할인을 보여줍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5 시리즈의 상위 트림 530i와 540i는 1000만원을 넘어서 최대 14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이번에 마찬가지로 LCI 된 모델 6GT 모델인데요. 할인율은 다소 아쉽게도 3%에서 4%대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장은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입니다. 기본적으로 벤츠 S클래스와 경쟁을 하고 있는 모델인 만큼 고가의 차량인데요. 프로모션 내용은 별도로 문의받고 있으니까요. 영상 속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SUV 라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홀수로 전통 SUV, 짝수는 쿠페 SUV라는 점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X1과 X2 상당히 준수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낮은 모델인 만큼 가장 저렴하게 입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빠르게 문의 주셔야 최대의 프로모션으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 장은 정말 인기가 많은 X3 모델입니다. xDrive 30d M 스포츠 모델이 1100만원 할인으로 상당히 준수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상위 트림인 M 컴페티션 모델이 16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장은 쿠페형 SUV X4인데요. 전체적으로 7%에서 10%에 달하는 할인을 받아가실 수 있으시고요. 이 차량 역시 최상위 트림인 M 컴피티션 모델이 가장 높은 1300만원 할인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해서 BMW 컴팩트 모델부터 SUV 모델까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수입차 프로모션의 경우 다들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린 표는 참고만 해주시고요. 공식 프로모션이 전무한 X5 이상 모델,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 모델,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2 시리즈 모델 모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속의 번호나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월드오토는 차량 대수에 중점을 두고 리스와 장기 렌트를 도와드리고 있으며 전국의 폭넓은 인프라로 최적의 견적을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업로드되는 각종 프로모션 내용과 다양한 자동차 소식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